맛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다대기를 만들 줄 몰라요. 자, 제가 옛날에 국수 장사를 천 그릇을, 하루에 천 그릇을 판 비법을, 비법 양장을 지금 공개하면서 잘 보십시오. 어떻게 만들어야지 정말 맛있는 다대기장이 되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파를 씁니다. 파를 중간에 파를 중간에 칼집을 내주세요. 파를. 이 상태에서 이제부터 고민이 생깁니다. 어떤 고춧가루 쓸 것인가? 자, 어떤 고춧가루? 일 번 아주 가는 고춧가루 쓴다. 이 번 김치 고춧가루 쓴다. 아닙니다. 가는 고춧가루 쓰면은 떡이 돼버리고 김치용 고춧가루를 넣으면 텁텁해집니다. 그래서 비법은 보시다시피 이래 거칩니다. 거친 고춧가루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고추가 떡이 되지도 않고 고추의 구수한 맛이 납니다. 자, 고추 세 스푼 넣었습니다. 이러면 끝나냐? 이러면 끝이 아닙니다. 요래가 끝이 나, 다대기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간장만 넣고 맙니다. 자, 간장 안 넣어보겠습니다. 자, 간장 넣었습니다. 자, 우리가 평범한 국집은 요래가 다대기라는 됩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뭐까지 넣느냐? 마늘 넣어서 마늘 넣으면 절대로 합니다. 마늘 냄새 날 때 절대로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자, 여기에서 남들하고 달라면, 자, 제가 간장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면, 이 간장을 거의 다 쓰는 게 삼분의 간장입니다. 염산간 만들어도 아니면은 콩이 들어가서 십 퍼센트도 안 들어갑니다. 자, 이거 무슨 맛이냐? 자, 여기서 비법. 천그릇 판 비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저희들은 육수를 넣습니다. 육수. 자, 김 통장이 개발한 특허 육수. 자, 업소에는 이걸 넣고 가정에서 쓸 땐 이걸 넣습니다. 캠핑이나 휴가 가서, 휴가라든지 집에서 젊은, 젊은 세대들 넣는 건 이걸, 이걸 넣으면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똑같이 일 대일로 자, 이렇게 다대기장을 만들면 정말로 특별한 다대기장이 됩니다. 비교 불가, 천 그릇 팔 수 있는 비교 불가 다대기장입니다. 자, 맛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맛있습니다. 이 다대기는 일반 국수용으로 쓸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찌개거리 쓸 수가 여러 가지 다대기로 쓸 수 있습니다. 응용 잘 하십시오. 이 다대기로 국수 다대기로 쓰지만은 일반적인 우리가 뭐 그 조림 이런 데 다대기 써 충분히 충분히 좋습니다. 자, 명심하십시오. 자, 천그릇 팔 수 있다. 이 다대기로 팔 수 있다. 하나, 둘, 셋, 와!